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사 하나님 말씀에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주를 쫓는 심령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법궤를 빼앗김, 법궤를 빼앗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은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 군대에게 법궤를 빼앗깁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잠시 사망에 넘겨지셨다가 예수님도 수치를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사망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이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죄와 사망의 관계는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관계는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두 번 이야기한 것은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죄는 사망과 죄는 죽음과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사망의, 사망의 열매는 죄입니다. 그래서 사망은 죄의 열매가 됩니다. 사망은요, 죄를 만들어내고요, 죄는 사망으로 인도합니다. 사망은 죄를 만들어냅니다. 왜냐? 자기에게 올 수 있도록 길을 깔아놓는 것이지요. 죄는 사망으로 인도합니다. 왜냐? 그의 주인이 사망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인과관계와 아무 관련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니 사망도 없으셔야 합니다. 거룩에서 오셨으니 사망이 만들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망 가운데 빠지셨습니다. 이것은 신비입니다.
죄가 없는 분이 사망의 세계로 가셨다는 것은 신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가 없는 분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망에 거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죄가 없는 분이 사망 가운데 거하셨으니 이 놀라운 신비를 우리는 지켜봅니다. 어찌하여 죄 없는 분이 사망할 수 있었단 말인가? 어찌하여 죄 없는 분이 죽임을 당하셨단 말인가? 기이하도다 하고 우리는 그것을 한참 보며 묵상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지혜로운 자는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찌하여 죄도 없는 분이 사망에 머무셨는가? 사망이 그분을 삼켰다면 죄가 있었다는 것이니, 그렇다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분은 사망에 머무르셔야 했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 지혜로운 자는 알게 될 것입니다. 아담의 모든 후손에 죄를 지시고 사망의 세계로 가셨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느 위험한 신학자는 이러한 이야기를 종종 하였고, 이러한 신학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저는 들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예수님이 모든 아담의 후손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 신학자는 거기서 마무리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모든 아담의 후손들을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예수를 믿지 않아도 결국 구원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신학자였는데 그 신학자의 말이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에 대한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담의 모든 후손들을 위하여 죽으셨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아담의 모든 후손들 가운데 예수님을 의지한 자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아담의 모든 후손들 가운데 예수님의 죽으심을 자기의 죽으심으로 받아들이고 죄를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만 예수님의 그 죽으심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죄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오래 붙들 수 없었습니다.
그러한 바 결국 사망은 사흘밖에 예수님을 붙들 수 없었고 우리 주님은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부활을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법궤가 블레셋에 넘어갔듯이 예수님은 잠시 사망에 넘어갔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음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합니다. 이것은 영원한 영원한 성도의 노래입니다. 이 신비로운 기록을 자주 묵상하며 자신의 죄를 기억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하십시오. 예수님의 죽으심을 묵상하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 예수님은 왜 죽으셔야 했습니까? 우리 다 알고 있어요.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알고 있는 것으로는 안 돼요. 종종 그 알고 있는 바를 내 마음으로 끄집어 가서 그걸 계속 감정으로 느껴야 돼요. 그래서 성도는 드라마틱해야 합니다. 이 자신의 구속사에 대한 이 드라마틱한 해석이 계속 마음에 자주 일어나야 돼요. 이렇게 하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왜 죽으셔야 했지? 아, 이상하다. 죄가 있어야지만 죽는데. 모든 사망은 죄가 깔아놓은 길을 따라오시니 죄인만 죽는데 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면서 죽으셨을까? 혹시 예수님이 죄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럴 리가 없다. 왜냐? 동정녀에서 나오셨기 때문에 그럴 리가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 그렇다면 그분이 죽으셨다는 것은 그분의 죄가 아니다. 그러면 누구를 위한 죄인가? 바로 온 인류를 위한 죄 때문에 죽으셨구나. 그런데 왜 어떠한 이는 그 죽음을 자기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어떠한 이는 자기의 완악한 대로 죽을 수 있단 말인가? 그렇구나. 여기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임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을 쫓는 마음이 생기는구나. 그리고 나에게는 그 구원을 쫓는 마음이 생겨났으며 나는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내 죽음으로 만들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구나. 아, 하나님, 이 죽음이 나의 죽음입니다. 이 죄는 내 죄입니다. 꼭 나의 죄여야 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면 이 죄가 꼭 나를 위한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되게 하여 주시어 이제 나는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내 죄 때문에 죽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자신의 죄를 예수님께 뒤집어 쓰여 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내 안에 실제적인 감격과 감동이 되기를 소망하며 이것을 종종 묵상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묵상보다 자기 죄에 대한 묵상을 더 많이 해야 하는 것이에요. 언제부터 성도가 타락하는 것이냐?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죄와 관계가 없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부터 타락이 시작되는 것이에요. 즉, 자기의 죄를 과거형으로 만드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면서 그러면 나는 이제 죄가 없는 거잖아. 아, 그러면 예수님은 날 위해 구원하셨으니 과거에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제 나는 예수님 때문에, 난 예수님 때문에 구원은 이미 받았으니 이 땅에서 내 일 열심히 하며 더 큰 죄 안 지으며 행복하게 살면 되지 않겠는가 하면서 구원과 자신을 구별하여 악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성도는 그때부터 패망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구원마저도 불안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의 구원이 사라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구원에 대한 감격이 없는 것뿐이 구원이 안, 구원이 없었다고 이해하는 것이 더 맞다는 것이지요. 처음부터 그에게는 구원이 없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지요. 구원을 받은 자는 이 구원에 대한 감격이 계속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권면드리는 것이 계속 일어난다고 하였으니 오늘 일어나는지 또 확인하라는 것이에요. 자주 일어나야 돼요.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 아닙니까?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마지막에 생각이 안 날까요? 아, 정케 하소서. 나를 정케 하소서. 여러분, 이게 우리의 고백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찬양의 가사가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내가 일 년에 한 번씩 아니요. 내가 매일. 성도는 매일 자신의 십자가의 감각을, 구원의 감각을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나의 죄가 더욱 자각될수록 우리 주님의 고귀한 희생과 부활의 능력은 더욱 찬송받으실 것입니다. 법궤는 블레셋에 잠깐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왔지요. 예수님은 사망에 잠깐 빼앗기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왜요? 나 때문에 말이죠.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주님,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기에 나의 책임입니다. 이 책임을 계속 느끼게 하여 주시어 그 십자가에 대한 간절함이 내 안에 계속 매일매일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